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불로중학교에서 자치 담당하고 있는 체육교과 조연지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7교시에 있는 학급 자치 회의 시간에는 온라인 수업 에티켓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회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에티켓이라는 단어 의미 한 번씩 다 들어봤죠? 네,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켜야 하는 예의 범절, 그리고 마음가짐, 몸가짐, 이런 바른 정신들을 에티켓이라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온라인 수업 기간에 듣는 실시간 줌 수업에서 지켜야 하는 온라인 수업 에티켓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첫 번째 자치회의 시간에는 학급 규칙 정하기라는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보통 대개 오프라인 등교했을 때의 상황에서 지켜야 하는 규칙들을 많이 상의하고 여러분들끼리 의견을 나눴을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오늘은 온라인 비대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면서 지켜야 하는, 반드시 해주어야 하는 규칙들이나 모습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 몸 건강히 잘 지내고 있나요? 온라인 학습은 힘들지 않나요? 교실에서 건강하게 만나는 그날을 기다려요. 쌍방향 수업에서 지켜야 할 것을 배워요.
자, 첫 번째 접속 약속 지키기입니다.
첫 번째, 접속 약속 지키기.
여러분들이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접속을 할 때는 어떤 사항들을 지켜줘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쌍방향 수업도 등교 수업처럼 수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등교하기 위해서는 일찍 일어나죠. 쌍방향 수업 때도 등교처럼 미리미리 일찍 일어나서 몸을 준비하고 수업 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런 친구들 있어요. 핸드폰으로 수업 받는 친구들, 네, 미리 일어나지 않아가지고 씻을 시간도 없이 제 얼굴만 비치는 거죠. 머리도 못 감은 상태니까 얼굴만 비춰서 얼굴을 이렇게 가까이 비춰서 수업을 받는 친구. 네, 이러면 안 되겠죠. 당연히 수업에 집중도 안 되겠죠. 두 번째, 주변을 정리정돈하는 것입니다. 자, 줌 실시간 수업에서는 여러분들 얼굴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들도 보이기 때문에 주변을 항상 신경 쓰고 깨끗하게 정리정돈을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사실 수업을 듣다 보면 어떤 친구들은 주변 정리가 잘 안 됐는지 배경을 다양하게 바꾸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쵸? 이런 친구들 있죠? 배경을 요란한 우주나 막 다양하게 하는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학생의 얼굴에 집중할 수 없고 배경에 먼저 시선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예쁜 얼굴이 선생님 눈에 잘 안 들어오게 됩니다. 네, 잘 안 보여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변 정리 잘 정돈하고 수업에 들어오도록 합시다. 알겠죠? 그리고 세 번째, 단정한 모습으로 단정한 복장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비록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는 건 아니지만 집에서 수업을 듣기 때문에 깨끗하게 몸도 씻고, 네, 머리도 꼭 감고, 네, 옷도 학생다운 단정한 옷을 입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작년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잠옷을 입고 제 옷을 갈아입지 않은 거죠. 1교시부터 6교시까지 풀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친구들은 수업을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거겠죠? 네, 이런 친구들은 수업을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고, 네, 마음가짐이 침대에서 일어난 그 상태 그대로이기 때문에 공부할 의욕도 생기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단정한 복장을 갖추도록 합시다. 알겠죠? 네 번째입니다. 공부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에 위치하는 것입니다. TV가 틀어져 있는 거실이나 가족들이 쉬고 계시는 안방 같은 장소는 공부에 최적화된 장소가 아니겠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기 방이 있다면 침대에서는 되도록이면 거리가 멀게 책상을 놔두고 온라인 수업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도록 합시다. 다섯 번째, 바른 자세로 수업에 임하는 것입니다. 원격 수업도 선생님들이 모두 고생하셔서 영상을 준비해 주시거나 실시간으로 수업하는 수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눕거나 엎드리는 자세로 수업을 듣지 않고 바른 자세로 수업에 임하도록 합시다. 네, 이런 친구들 있어요. 게이밍 의자에 앉아가지고 한껏 이제 등받이를 뒤로 젖혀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수업을 듣는 친구들. 그리고 여기에다가 더불어서 이불까지 덮어가지고 비스듬하게 이렇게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여러분들은 꼭 바른 자세로 온라인 수업에 참여하도록 합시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 약속을 지키는 것이에요. 우리 불로중학교 학생들은 반드시 5분의 휴식 시간 동안 다음 시간표, 줌 수업 주소로 입장하는 것입니다.
네, 늦게 들어오는 친구들이 한두 명씩 있게 되면 친구들한테도 피해를 가겠지만 수업을 준비하시는 선생님한테도 피해를 주게 됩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한두 명의 친구가 늦게 되면 수업 진행이 그만큼 더디게 되고 제가 계획했던 수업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조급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업 시간은 반드시 꼭 지키는 것을 명심합시다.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수업 중에 지켜야 하는 약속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수업 약속 지키기.
반드시 수업 시작 전 쉬는 시간에 다음 수업으로 이동해서 음소거 버튼을 눌러서 오디오를 꺼주세요. 오디오가 꺼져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 접속할 때는 반드시 비디오 켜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세 번째, 다른 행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컴퓨터나 모바일 기기를 활용해서 수업과는 관련 없는 다른 행동을 하지 않고 오직 선생님과 수업, 그리고 친구들의 발표, 이런 수업 상황에만 집중하도록 합시다. 요즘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해요. 자신이 줌 수업 들을 때 모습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캡처해가지고 이미지로 설정하는 거죠. 그러면 움직이진 않지만 이 사람이 듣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학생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기 사진을 이제 이미지로 설정해서 뒤에서 게임하거나 다른 행동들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행동들을 하는 학생들이 발견될 때 어떻게 우리 학급에서는 어떤 규칙을 적용해야 할지 꼭 정해주길 바랍니다. 네 번째, 바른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바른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쌍방향 원격 수업을 할 때도 우리 온라인상의 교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한테나 친구들한테나 구두로 뿐만 아니라 채팅으로도 예쁜 언어를 사용하도록 합시다. 알겠죠? 다섯 번째, 초상권과 저작권을 지켜줍니다. 원격 수업 상황 속에서의 녹화나 친구들의 얼굴 그리고 선생님들의 얼굴을 캡처해서 무단으로 배포하면 그것은 초상권, 저작권 침해에 해당됩니다. 여섯 번째, 질문을 할 때는 반드시 손들기 기능을 활용하거나 채팅을 해주세요. 특히 1학년 우리 궁금증 많고 호기심 많은 귀여운 1학년 친구들이 너무 선생님들을 좋아해가지고 선생님, 선생님 계속 부르는데 선생님, 선생님이 한두 명이면 괜찮은데 너무 많이 부르면 선생님도 어지럽겠죠. 그렇기 때문에 채팅을 활용하거나 꼭 손들기 기능을 활용합시다.
일곱 번째, 개인적인 내용을 담은 개인적인 채팅은 금지입니다. 갑자기 친구한테 수업을 듣다가도 하고 싶은 말이 생각났을 때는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친구한테 전화하거나 메신저를 이용해서 대화를 이어가도록 합시다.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몰래 둘이 단둘이 비밀 채팅을 수업 중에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건 선생님한테 굉장히 기분을 나쁘게 하는 행동입니다. 자, 등교 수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열심히 수업을 설명하시고 계시고 판서를 하고 계시는데 뒤에서 쪽지를 돌리거나 이런 행동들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죠. 이해되죠? 여덟 번째입니다. 줌에서는 큰 목소리로 대화하고 발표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마이크 성능이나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큰 목소리로 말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발표자가 말을 할 때도 다른 친구가 그 와중에 동시에 말을 하게 되면 음성이 겹쳐지기 때문에 내용 전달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외에 지켜야 할 것들 중에서 진짜 중요한 것이 수업 링크를 함부로 외부에 유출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 외에 지킬 것.
줌 수업 링크나 줌 수업 아이디를 외부에 공유하게 되면 외부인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의 초상권 그리고 수업의 저작권이 침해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해보면 진로의 날 행사 같은 외부 강사 선생님들께서 수업을 진행해 주시는 행사 때 이제 그 수업 링크를 공유해가지고 익명 게시판이나 익명 사이트에서 공유받은 외부인들이 수업을 들어와서 이렇게 방해해서 엄청난 예산을 들였던 이런 행사가 모조리 망쳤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수업 링크를 외부로 공유해서 강사 선생님들의 초상권 침해가 있었기 때문에 아주 엄중한 사안으로 취급됐습니다. 자, 두 번째, 표정을 밝게 그리고 마음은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하기 싫은 표정 그리고 억지로 수업받는 표정을 하고 있으면 선생님들이 즐거우실까요? 선생님들도 수업을 억지로 하게 되는 그런 수업을 하시겠죠. 여러분들의 밝은 표정 그리고 힘차고 에너제틱한 모습들이 선생님들의 수업 의욕을 불끈불끈 하게 합니다. 그래서 좋은 수업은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좋은 수업 분위기를 만들어가도록 합시다. 온라인 수업에도. 화이팅!
모두가 처음 겪는 코로나 사태, 힘들고 지치는 하루하루지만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생각하며 여러분의 하루도 알차고 빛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학교와 선생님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꼭 만나요.
이렇게 두 번째 학급 자치 활동 시간을 마쳤습니다. 이러한 온라인 상황에서의 다양한 에티켓, 약속들을 지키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의 학급에서 어떤 규칙을 적용할지 다양하게 의견을 나누고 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온라인 수업에서도 예의 잘 지키는 불로인이 됩시다. 알겠죠? 화이팅!